네, 안녕하세요. 소금돌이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브랜드 평판 2위인 웰컴저축은행 적금 빨리 들어야 되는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점수가 낮을수록 적금 이자가 높은 상품도 있다고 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웰컴저축은행의 적금들을 이제 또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웰컴저축은행. 우선 웰컴저축은행은 이제 저축은행 브랜드 평판 2위입니다. 여러분들, 네, 2위여서 좀 어느 정도 이제 국민들에게 좀 잘 알려져 있다. 예, 좀 요즘 핫하다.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저축은행 최초로 환전이 가능했던 은행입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또 환전이 가능한 은행들이 꽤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저축은행에서는 최초였죠. 예, 그랬던 은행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예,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또 이제 웰컴 디지털 뱅크를 출시하게 되면서 디지털 뱅크라고 이제 웰뱅, 줄여서 웰뱅이라고 했었는데, 이게 이제 모바일 쪽에서 조금 이제 모바일 그림 있죠. 예, 모바일 쪽으로 좀 강세다. 예, 또 양대 산맥으로 SBI 저축은행의 사이다뱅크, 이제 사이다뱅크랑 웰뱅이 약간 이 두 개가 양대 산맥으로 좀 요즘 핫하다. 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뭐 가입 자체는 뭐 모바일로도 되고 뭐 영업점도 있겠죠. 네, 전국 영업점으로는 이제 수도권에 꽤 있고 부산에도 있고 대전 등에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수시 입출금 통장도 좋다. 네, 이것도 금리가 좀 나쁘지 않다. 네, 괜찮아요. 여기도 괜찮고 예금자 보호가 가능하다. 네, 그 저축은행의 자산 범위 내에서 예금자 보호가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축은행 종합 순위로는 7위 정도 하고 있고요. 수익성으로는 4위 정도 유지하고 있고, 그 저축은행이 전국에서 엄청 많은데 이 정도 순위권이면 꽤 좋다. 예, 또 꽤 좀 건실하다. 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소금틱하다. 예, 굉장히 솔티브하다. 예, 첫 번째 적금 소개해드리자면 웰뱅 든든적금이라고 있습니다. 든든적금이 뭐냐면 이제 신용 평점이 낮아도 우대금리를 제공해드리는 웰뱅만의 금융 혜택이네요. 네, 그래가지고 연 6%, 네, 금리가 되게 높죠. 6% 정도 주는 걸로 적혀 있고요. 예, 현재 기준이겠죠. 예, 변동은 충분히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소개해드리자면 일단 기본 약정금리로는 2%가 있고요. 이제 당행 최초 예적 가입일로부터 30일, 한 달 이내 적금 가입하면 1%를 추가로 더 우대금리 하고요. 그다음 적금 가입 시점 본인의 신용 평점에 따라 최대 3% 더 준다. 이게 뭔 말이냐? 여기 보시면 이제 평점이 있죠. 이제 신용 등급이 올해부터 없어졌어요. 올해 폐지되고 신용 평점, 신용 점수로 바뀌었는데 점수제로. 그래가지고 여긴 좀 특이한 게 점수가 작을수록 높습니다. 작으면 3%, 350점 이하 같은 경우는 3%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신용등급이 낮으실수록 유리하다. 그래도 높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 적금 금리는 챙겨 적이 있어요. 1%에서 3% 이내니까 어느 정도 받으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건 가입기간 12개월이고 납입금액 최대는 30만원까지. 근데 이게 또 이제 너무 소액이다 뭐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왜냐면 소액일수록 이렇게 분산 투자도 할 수가 있고 풍차 돌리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금 작은 소액 적금으로 높은 금리를 이제 또 여러 개 여러 상품을 가입하게 되면 이제 골고루 분산도 하고, 이렇게 분산을 시켜놔야 적금이 안 깨질 확률이 높아요. 적금 중도 해지되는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뭐 3월에 가입하고 6월에 가입하고 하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뭐 1년 뒤에 3월에 조금 절반 정도는 되찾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 좀 해지율을 낮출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소급틱하다, 굉장히 솔티브하다, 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다음 적금입니다. 예, 다음 적금은 뭐냐면 웰컴 첫거래 우대 정기적금입니다. 이게 뭐냐, 첫거래를 위한 비대면 전용 정기적금입니다. 그래서 이게 M 정기적금이 있는데 E도 있어요. E. 그러니까 M은 모바일이고 E는 인터넷인데, 그래서 종류별로 있는데 한번 살펴보시면 여기 같은 경우 적금이 4.2%입니다. 4.2% 이렇게 M, E 이렇게 있고요. 이 인터넷 같은 경우는 이제 바로 여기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바로 가입할 수 있다는 거, 웰컴 저축은행 홈페이지에서 가입도 가능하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율은 4.2고요. 현재 기준이고요, 당연히. 그리고 가입기간 1년, 그리고 납입금 최대 30만원 똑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옛날에 좀 특판도 많이 했었어요. 이제 특판 상품일 때는 좀 더 금리가 높다는 점, 그럴 때는 좀 놓치지 않고 바로바로 신청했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이제 특판이 아닌 그냥 기본, 현재 나와 있는 상품들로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 기본금리는 3.2인데 여기서 우대금리 1% 추가하려면 8회 이상 자동 납입, 당행의 통장으로부터 8회 이상 자동이체로 납입을 할 경우에는 플러스 1% 더 준다는 거. 그래서 3.2에서 1% 더 줘서 4.2더라고요. 모바일, 인터넷 다 가능하고요. 전반적으로 이제 가입 조건이 쉽다는 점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다른 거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다른 상품들 중에는 뭐 카드 가입을 해야 뭐 더 주고 이런 것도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카드 가입보다 이런 좀 쉬운 조건들을 더 추천드려요. 예. 뭐 카드 또 여러 개 가입해봤자 좀 불편할 것 같기도 하고 굉장히 소금틱하다, 예, 굉장히 솔티브하다, 예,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장단점 좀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장점으로는 이제 SBI 저축은행과 함께 모바일 양대 산맥으로 좀 안정적이다, 좀 편리하다, 이런 점이 있습니다. 이게 은행이라는 게 좀 이용자가 많을수록 좀 더 안정적이거든요. 확실히 이용객이 적어질수록 좀 부실하게 운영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용률이 높은 게 좋아요. 그래서 좀 안정적이다. 그래서 전체 7위, 수익성 4위고 건전성은 10위 정도, 10위권 안에 들고 있기 때문에 탑10 안에 든다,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 그래서 굉장히 좀 괜찮다, 이런 말씀 드리고, 단점으로는 이제 좀 혜택적인 부분에서 오프라인에 대한 아쉬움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온라인으로는 혜택을 많이 주고 있는데 영업점 방문 뭐 이런 경우에는 조금 혜택이 좀 아쉽다는 거. 근데 이 아쉬운 점은 웰컴 저축은행 뿐만 아니라 현재 금융권 모두가 약간 인터넷, 모바일 이쪽 방향으로 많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게 좀 모바일 쪽으로 많이 공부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모바일 쪽에 가입에 좀 서투르신 분이나 이런 경우에는 지금 조금 약간 시대가 점점 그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배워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예전 컨텐츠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이제 저는 이제 앞으로 올릴 영상들은 아마 예적금을 한 절반 정도 올릴 예정이고요. 주식도 한 절반 정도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알뜰 가성비 컨텐츠는 가끔씩 올려드리도록 해서 이게 조금 비율적으로 적당하게, 왜냐면 구독자분들이 좀 주식하시는 분들도 절반 있고 적금하시는 분들도 절반 있기 때문에 좀 반반 정도 해가지고 적당히 컨텐츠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자유입니다. 감사합니다.